함수 y는 로그 a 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자, 지금 a를 보게 되면 a는 지금 뭐 이렇게 됐을 때 1보다 큰 거잖아요. 그죠? 이제 저런 모양, 이런 모양 됐을 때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을 때는 a가 0보다 크고 a가 1보다 작을 때겠네. 그죠? 지금 1 됩니다. 그러므로 0보다 크고 a가 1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지금 이거 x절편 한번 봅시다. x절편이 되려면 y에다 0을 내죠. 0은 로그 a x 플러스 b가 다, 이거는 a의 0 제곱이 되죠. 1은 x 플러스 b가 되죠. 자, x는 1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자, 여기 1 마이너스 b가 되는데 1 마이너스 b는 0보다 작죠? 0보다 작은 데 있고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보다 작고 결국 b는 1보다 크네. 자, 요거 1보다 큽니다. 1보다 크니까 자, 1번, 3번, 1번, 2번, 3번은 아니죠. 자, 4번 하면 5번이네. 그죠? 5번이고, 요거는 지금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a죠. 그 위에 a 범위가 0보다 크고 a고 1 되는데 마이너스 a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잖아. 점근선이 음수죠. 점근선이 음수에 있어야 돼. 됐죠? 그러면 여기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야 되죠. 점근선이. 그죠? 마이너스 a가. 그러니까 4번이 됩니다.